안녕하십니까, 리베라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제가 8월 4일날 올렸던 영상물, 그죠? 아름다운 당신이 있어서, 예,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거는 가운데 있는 이미지는 포토샵 잡을 해가지고 따냈고, 그 다음에 동영상을 두 개를 이용해 가지고 하나는 이 이미지 뒷부분에 붙이고 하나는 앞부분에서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색깔을 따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글자는 텍스트를 직접 쳐넣어 가지고 텍스트를 직접 쳐넣어서 마스크를 씌워 가지고 글자가 천천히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들하고 이 포토샵 작업부터 해보겠습니다. 포토샵 작업은 고수분들은 뭐 잘 아시겠지만 또 초보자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잠시 설명드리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게 관한 동영상하고 자료들이 다운받는 것을 제가 링크를 시켜놨어요. 이렇게 내려가면은 저희 카페로 이동합니다. 카페에 가지고 자료실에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포토샵 작업. 이 상태에서 새로운 레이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는 1280에 720 사이즈를 해가지고 Transparency RGB 컬러로 해서 오케이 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좀 잘라버리고, 너무 큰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파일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네, 이걸 하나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이동툴을 이용해서 이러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 넣고 여기서 이미지를, 그러면 레이어에 오면 이미지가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이 이미지를 지정해서 다운 이렇게 하면 하나의 이미지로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선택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이 상태에서 selection에 가면은 모드 여기 가면은 패드라고 있습니다. 패드는 여러분 잘 아시죠? 이 패드 값을 30 정도를 줍니다. 그래서 OK 하고 다시 selection 가가지고 invisible, 바깥 부분을 지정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컨트롤 D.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바깥의 부분이 좀 남는다 그러면 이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자르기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저장할 때는 반드시 그 PNG 파일을 해서 저장해야 됩니다. PNG 파일. 그래서 제목을 적어주고 이렇게 적어가지고 PNG 파일 해서 저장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포토샵 작업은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상태에서 빈 슬라이드를 하나 삽입하겠습니다. 한 40초 정도를 주고 객체와 애니메이션. 그래서 동영상 하나 불러보겠습니다. 제가 그 자료에 준 동영상 이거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항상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프레임을 추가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프레임. 그죠? 프레임 뭔가 알죠? 제가 교육을 너무 했기 때문에 프레임을 추가해가지고 프레임 밑에다가 동영상을 집어넣는 게 좋습니다. 그죠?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아까 만들었던 이미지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어떤 이미지, 요 이미지죠. 이렇게, 그죠?
이걸 자르기 이 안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죠? 이렇게. 자, 지금 현재 보면은 동영상 위에 이미지가 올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지금 이미지가 이게 덮어서 뒤에 있는 동영상이 보이지가 않죠? 그죠? 그래서 앞에서 이 코스모스가 한들거리고 가운데에 사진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기 위해서는 이 상태에서 동영상 하나 더 가져옵니다. 자, 이렇게 딱 되겠죠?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안 그럴 때는 이걸 가운데에 집어넣어도 돼요. 자르기 해가지고 여기서 컨트롤 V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넣는 게 좋겠죠. 한테 이게 묶어주는 게. 그렇게 이 보면 동영상이 가에 한 개 들어가 가운데 이미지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뒤에 있는 이미지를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지난번에 저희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렸던 거, 동영상을 선택을 하면 크로마키라고 나온다 그랬죠. 저 비교했죠. 수정 들어가면은 볼펜을 가지고 이렇게 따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를 갖다 수치를 많이 올리느냐 작게 올리느냐 따라 가지고 틀려집니다. 자, 한 5 정도 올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확인 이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은 동영상에 뭡니까? 꽃이 이미지 위에서 움직이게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래서 동영상의 크로마키를 가지고 하는 작업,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주 멋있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글자를 넣어야 되겠죠. 글자는 직접 텍스트를 넣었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여기 가서 마스크를 이용해야 됩니다. 빈 마스크 추가 이렇게 되겠죠. 빈 마스크 추가의 이름도 그냥 바꿔줄까요? BBB라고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여기는 마스크 스텐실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글자를, 텍스트를 이 상태에서 텍스트를 눌러요. 그러면 이 텍스트라고 나오죠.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오니까 여기 제가 글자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놔요. 이걸 카피를 해가지고 그래서 붙이기 하면 이렇게 글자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 글꼴 이름을 또 좀 좋은 걸 해줘야 되겠죠. 저는 항상 그 핸드라인하고 있습니다. 핸드라인 이걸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제일 위에 와 있는데, 한글 글꼴은 어디에 가면 있냐면요, 요 내려가면 H라인이 다 한글 글꼴입니다. 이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걸 쓰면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핸드라인 요거 글자를 합니다. 그죠? 이 글자 삭은 흰 걸 반드시 해주는 게 좋아요. 흰 거. 흰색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정렬 있지 않습니까? 정렬을 갖다가 좌측 정렬을 이렇게 똑바로, 그죠? 그 애니메이션이 크니까 애니메이션 여기서 조정한다 했죠. 이렇게, 이렇게. 속성에 들어가서 라인 간격도 조정해야 되죠. 너무 이렇게 조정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이해 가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흰 색깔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죠? 마스크 내용에는 이미지를 하나 넣으면 되고, 이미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미지를 하나, 하면 흰색 바탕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까만 기였으니까 이걸 까만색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이걸 잘라버리고 마스크 내용에다가 여기 있는 거 사각형을 추가해요. 그죠? 아까는 그 이미지를 추가했잖아요. 그는 이미지는 색깔 변화가 못하니까 그거보다도 이렇게 사각형, 여기 있는 사각형을 추가해서 여기서 색깔을 까만 색깔로 변화시켜주면은 까만 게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해 잘 하셔야 되는데 못하면 좀 곤란한데, 그래서 확대를 약간 더 줄이고요. 컨트롤 Z, 이걸 텍스트를 진행해서 약간 크게 줄이고, 속성에 들어가지고 200이 좀 작다는 300 좀 될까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이동시켜요. 자, 밑으로 약간 내려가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을 이제 줘보는 겁니다. 자, 사각형에다가 클릭하고 1번에 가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클릭하면 제일 뒤에 붙겠죠. 뒤에 붙은 상태에서 여기서 이동을 클릭해야 됩니다. 이동. 그래서 위로 올리면 Y, 그죠? Y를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키프레임이 1번 키프레임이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마지막 키프레임에 두고 1번 키프레임에서는 글자가 완전히 안 보이게 위로 올려갖고 다음에 막판 키프레임에 가서 이렇게 가서는 다 보이게, 네? 요렇게. 그래서 이게 약간 앞면에서 끝까지 하면은 또 글자를 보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약간 한 33초 정도에서 글자가 완전히 다 보이게끔 해놓고 뒤에다가 키프레임 하나 줘가지고 이동을 해서 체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쭉 되겠죠. 꽃잎이 흔들리면서 구름이 지나가고 글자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가 일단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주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크로마키를 가지고 동영상의 색깔을 빼는 거하고 텍스트를 적용해서 마스크를 씌워서 글자가 서서히 나타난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구현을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